안녕하세요. 인천에서 신을 모시고 있는 백연암 매화도령입니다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네네.
네, 선생님.
네.
이제 을사년이 시작됐잖아요.
네.
많은 분들이 이제 신년운세를 보려고 이제 점집에 많이 예약하고 방문하시는데, 신년운세를 보기 전 이건 꼭 알고 가야 된다 하는 내용이 따로 있을까요?
아, 그럼요, 그럼요. 신점이라고 하면 일단은 자기 사주팔자 정도는 아셔야겠죠. 올해 뭐 을사년은 양력 일월 이십구일부터 음력 일월 일일 되는데 새해가 됩니다. 이제 을사년이 되는데요. 이때를 기준으로 신년 운세를 보는 게 제일 좋은데, 급한 사람도 그전에도 보시지만 일부터 십까지 궁금한 게 있으면 적어서 질문하시는 게 오히려 더 좋을 수는 있어요. 올해 내가 궁금한 거라든지 정말 작년에 너무 힘들었는데 만약에 삼재였는데 올해부터 어떤 건지 많이 믿기보다는 이제 참고만 하시는 정도로 하시는 게 좋고, 너무 이 욕심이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질문들은 삼가하시는 게 좋아요. 당연히 뭐 막 궁금하죠. 재물복이라든지 궁금한데 우리는 부자가 될 수 있나요? 물어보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야 부자가 될 수 있는지를 물어보셔야 되고, 이런 것도 많잖아요. 사주에 재물운은 많은데 사람이 게을러지다 보니까 그 재물을 못 찾아먹는 분들이 대부분이거든요. 과거에 어차피 정해져 있기 때문에 무당이 말하는 대로 잘 맞출 수는 있지만 미래는 정해져 있지 않는 거잖아요. 무당이 해줄 수 있는 거는 길잡이 정도지 그 사람의 팔자를 바꿔줄 수는 없어요. 결국 선택은 내가 하는 거기 때문에, 만약에 내가 올해 준비하는 사업이 잘 되겠냐 안 되겠냐, 어떻게 하면 잘 되겠냐, 기운만 말해달라, 뭐 이 정도 기준은 되겠죠. 근데 말 그대로 내가 어떻게 내 마음가짐을 해야 괜찮은 배우자를 만날 수 있을까요? 내 사주팔자에 인덕이 없어서 부리는 팔자면 그거는 구슬도 바뀌진 않는단 말이죠. 어느 정도 기운이 더 좋은 기운으로 바꿀 수는 있지만 그 틀은 똑같단 말이죠. 그러면은 나의 사주를 인정을 하고 좋게 변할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을 물어보셔야지, 구슬한다고 그게 막 바뀌진 않거든요. 어느 정도 이 신점을 본 마음가짐은 항상 참고하는 정도, 그냥 이 무당이 내 인생을 바꿔줄 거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, 아, 좋은 길잡이가 될 수 있는 선생님인지만 좀 놓고 봤을 때, 음, 만약에 뭐 삼재고 뭐 하면은 삼재고 뭐가 안 좋다고 얘기 들었으면 내가 만약에 납득이 된다면 부적 정도 쓰겠죠. 그런 거 말고는 큰 기대를 하지 마시고 그냥 이 사람은 내가 해줄 수 있는 그냥 길잡이 정도만 물으러 가자 하고 하시는 게 마음도 편하고, 오히려 이상한 소리도 안 들을 수 있고, 몇 가지를 적어서 간다면 궁금한 것도 다 물어보시고, 막말로 가서 아무것도 맞추지 못했는데 이상한 소리만 하는데 길잡이가 되겠냐고요. 어느 정도 나에 대해 잘 맞추고 나의 단점도 많이 얘기해 주시고 내년에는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이런 참고를 하시면, 그래 내가 바뀌어야겠다, 열심히 살아봐야겠다 이런 마음을 가질 거면 가시는데, 너무 큰 걸 바라고 인생이 팔자가 바뀔 것처럼 그렇게 점사 봐주는 건 없으니까 이 점 주의해 주시고, 을사년에 이제 새해에 조심할 건 조심하고 내가 더 열심히 해야 될 건 열심히 하는 거니까, 앞으로의 길은 정해져 있잖아요. 내 팔자가 지금까지도 만약에 힘들었어도 앞으로 여러 갈래길이 있어 선택은 내가 하는 거기 때문에 분명히 인생은 바뀝니다. 내가 선택하는 거기 때문에. 그래서 이 정도만 알고 신점을 보시는 것도, 사주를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네.
네, 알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말씀 잘 전해 듣고 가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.
감사합니다.